포르쉐 918 스파이더 5성 풀업입니다. 특수부품은 상점에서 구매 후 제일 약한 파츠인 핸들링에 3개 박았습니다. 데칼은 보스 이벤트 기간에 get해서 보스 데칼입니다. 보스 데칼이 제외된 부분은 루프와 스포일러의 카본 파츠와 휠과 브레이크 캘리퍼 부분입니다. 특수부품으로 핸들링을 강화하기 전에 핸들링이 50을 간신히 넘기는 수준이라 현실 드림 카라고 생각하는 918 스파이더에 대한 실망이 컸습니다. 그나마 핸들링 풀 튜닝으로 멀티플레이어에서 성적이 좀 나오더군요. 반면에 직발 가속과 변강쇠 니트로, 준수한 최고속도로 직선이나 점프 활공이 많은 맵에서는 정말 강합니다. 보스 데칼을 제거하면 918 스파이더 시그니처 컬러가 나옵니다. 918 스파이더의 디자인은 포르쉐 디자인의 정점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GT3보다 낫네요. 하이브리드 슈퍼카라는 점이 시대를 앞선 선구자 이미지도 있고요. 등허리의 배기구에서는 니트로 시 로켓 불꽃이 나옵니다.